저 탤런트 김영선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안쪽.
아,
어디 가자 지금? 앞으로 앞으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Xin chào. 예. 야, 형 좀 찍어봐. 형 좀 찍어보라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선입니다. 예, 오늘 여기 한국 오픈하는데 제가 찾아왔어요. 진짜 많은 하객분들하고 아까 사장님하고도 인사했는데 정통적인 행사들을 많이 하고 있고 여기에 소명입니다. 예, 소명 끝쪽인데 보디 브랜드라는 어떤 업체의 어떤 자그마한 기계하고 한국에서도 그 최동훈 씨가 아마 선전한 그 상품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 여기 아주 볼거리가 많아가지고 제가 한번 동영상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릴 예정입니다.
맞아요. 저희 커피 머신도 알려주셔야죠.
커피는 오늘은 뭐 커피 시간이다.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 여기 오늘 또 여기 이 많은 분들이 하시고 계신데 저는 아까 여기 뭐 딴 사람들하고 같이 올라오다가 여기 오늘 여기 한번 보십시오. 아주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부분이 있는데 예, 한국에도 이런 게 있다고 그래요. 나는 몰랐어요. 근데 몰랐는데, 그래서 오늘 그 밖에 베트남 전통 어떤 그 부분을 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일부러 찾아왔습니다. 또 오늘 한국에서 오신 분이 꼭 이런 걸 찍어서 동영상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달라고 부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어쨌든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내가 어쨌든 탤런트이기 때문에 뭐 많은 유튜브의 어떤 부분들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예, 축하합니다. 예. 그래서 이 유튜브 동영상을 기다리는 우리 팬분들한테 이걸 많이 찍어서 홍보도 해드리고, 또 베트남에 예, 특히 호치민, 푸미흥에 오신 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장소도 있다. 오늘 뭐 일주일 동안 뭐 커피 프리
프리입니다. 일주일이요.
일주일이요. 아, 예.
예.
오늘 찍는 거는 율브리너가 찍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 아시죠? 아까 율브리너 또 아까 인사를 한번 했죠. 그 동영상의 위력이 장난 아닙니다. 아시죠?
예.
또 밖에 잠시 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바로 따라오십시오. 여기 보면은 여기가 지금 이제 베트남 전통 복장을 하고, 아유, 물은 뭐 아가씨들 저쪽에 이쁘네. 하기야 나는 뭐 언제 철드냐. 그렇다 치고 저기 저 끝에 조그마한 아가씨 참 이쁘네. 좀 찍어주세요. 옆으로. 예.
아, 가리네.
여기 이제 이 중국의 어떤 부분하고 비슷한데, 여기 이제 한국 많은 분들도 오셨고, 저기 또 제가 아는 분들 계시니까 저쪽으로 따라오시죠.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곧 행사가 시작될 예정이오니 장외에 계신 분들은 식장 내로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Tôi xin nhắc lại ạ, chương trình của chúng ta sắp bắt đầu. Mời tất cả những quý vị nào chúng ta còn ở bên ngoài xin mời vào ghế bên trong để ngồi.
예, 해병대 백방 우리 고대환 씨입니다.
Chúng ta chuẩn bị ngay bây giờ.
예, 여기 고대원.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지금 저기 뒤쪽에 많이 앉아 계신데요.
반갑습니다.
Bây giờ tôi nhìn thấy là phía bên dưới quý vị ngồi rất là nhiều.
설치가 잘못돼서 지금 비가 오면 그 뒤쪽은 비가 셉니다.
Tại vì nếu mà chúng ta ngồi phía bên ngoài giáp phía đường quá thì có thể trời mưa sẽ ảnh hưởng tới chúng ta.
앞쪽으로 조금만 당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ôi rất mong là những quý vị nào đang ngồi bên dưới chúng ta có thể lên trên ạ, lên trên và về bên trong ạ.
저기 있어도
야, 너.
지금 카페 내에 계신 분들도 이쪽 식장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Những quý vị nào đang ở trong quán cà phê xin mời ra ngoài để chúng
안 들려요.
안 들리지?
예.
ta chuẩn bị buổi lễ ạ.
계속 찍어, 그래도. 계속 찍어. 계속 찍어.
여기 아저씨들 한번
네. 됐습니다.
Hi, 진짜 한국 감사합니다.
진짜. 까문.
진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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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카페 안에 있는 본사 직원들도 지금 다 나와서 식장 안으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Tất cả những bà con nhân viên trong quán cà phê xin mời ra ngoài, chúng ta ổn định vào ghế ngồi ạ.
안녕, 감사합니다. 예. 또 여기 또 꽃밭에 또 어떻게 한번 파해보겠습니다. 여기 자, 진짜 한국, 진짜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Very 섹시합니다.
오,
베트남 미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는 boy. I'm a hyper, 22살.
22살.
Em tên gì? 멍, 아, 멍, 아, where do? Where do? 아, 깜, 아, 오케이, 오케이. 어우, 아, 네, 아, 예.
자, 그리고 행사 중에는 저희 커피 서비스가 잠시 중단될 예정이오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몇 분 됐어요? 몇 분 됐어요?
Tôi xin mong quý vị rằng trong thời gian buổi lễ diễn
7분이요.
7분, 10분만 찍읍시다.
ra thì ở phía bên trong sẽ không có bán cà phê nữa. Mong quý vị thông cảm ạ.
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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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나, 아이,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한국, 오늘 한국 분들 많이 오셨어요. 어쨌든 여기 푸미흥이라는 지역은 한국 분들이 참 많이 사시고 오늘 이렇게 성대하게 이런 또 오늘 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소개하고 또 아까 나중에 그 동영상 보고 부러워하시는 분들 부러워 죽으라고 내가 한번 했습니다.
자, 뒤에 장외에 계신 분들도 안쪽으로 들어와서 착석해 주십시오. 밖에 비가 많이 올 것 같습니다.
Những quý vị mà chúng ta đang còn đứng ở đằng sau á, xin mời chúng ta lên trên và chúng ta vào chỗ ngồi để ổn định ạ.
<laughs> 아니 뭐 카메라 흔들리면 안 돼요. 왜 그래요? 좀 웃지 마시고 아무튼 내가 주책은 뭐 다 알고 계시니까 여러분 뭐 또 남자가 아직 뭐 숟가락 들 힘만 있으면 또 그래 주책도 부려보는 것이고 어쨌든 여기가 카페 데 보디 프렌드, 예, 여기가 푸미흥 우리 이거 써니 호텔 그쪽에 있습니다. 여기도 하나의 명소가 될 것 같아요. 또 아까 내가 보신 분들도 다 대표님, 예, 오, 예.
여기 대표님입니다. <laughs>
여기 이제 대표님이신데, 이제 우리 동영상에 처음 이제 소개하는데, 어쨌든 푸미흥의 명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많이 계셨네. 아까 이 박근혜 사장님 우리 소개했어요.
저 뒤에 서 계시는 그 최종문 팀장님 앉으세요.
나하고 친구니까. 박근혜 사장도 나 후배고. 예, 나 달력도 있고. 잘 되십시오. 대박 나십시오. 자, 대박 나십시오, 여러분. 자, 인사 한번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분이 대표신데 상당히 젊으시네. 난 뭐 했나? 어? 그러니까 말이야. 아, 참나. 어쨌든 그리고 일로 오세요. 몇 분 됐어요?
10분이요. 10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이게. 여기 뒤에 와서 이렇게 한번 보이게. 나 얼굴 좀 나오게. 예. 아무튼 여기 이제 오늘 이렇게 행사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시험 방송 또, 하여튼 좀 더 좋은 동영상으로,
Chúng ta dừng nhạc ạ.
그러니까 맨날 또 온다고 말만 하고.
Tắt nhạc đi ạ.
자, 지금부터 행사를 시작할 건데 시작 전에 베트남의 이렇게 전통에 따라서 라이언 댄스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쨌든 오늘 이거 우리 한국 사람들 오픈하는데 베트남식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 동영상이 조금 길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장비를 아직 내가 갑자기 찍느라고 준비를 안 했어요.
Và chương trình chúng ta sẽ bắt đầu, và trước khi buổi lễ được diễn ra thì sẽ có một tiết mục rất là đặc sắc để gửi đến quý vị ngày hôm nay.
아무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가게.